파란 장비 같은 것들도 팔아 제껴 줍시다. 물가가 올라가서 여기서 뭔가를 사는 거는 좀 난감할 것 같고, 퀘스트나 봅시다. Obtain. 이 새끼들 우리 공격할 것 같은데? 도망가네? 다행이다. 뭐가 있어? 주변에 뭐가 있어? 아, 얘네구나? 아, 여기 이게 있다고? 산 넘다가 애들 다칠 수도 있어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늪지죠, 여기. 패스파인더 찍힌 친구가 누구 있죠? 페파 한 명도 안 찍었나? 아, 이 친구가 페파를 찍었군요. 아, 얘도 페파를 찍었고. 됐어요. 이거 obtain은 아이템을 가지고 나와, 가지고 돌아와 달라는 미션이기 때문에 바로 빤스런을 쳐도 깨진 걸로 됩니다. 예, 여기 유물을 저희가 훔친 걸로 되는데 패스파인더가 찍혀있기 때문에 이게 도망을 못 칠 리가 없거든요. 근데 지형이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은 싸워, 한번 싸워서 경험치 얻는 것도 좋긴 한데, 예, 퀘스트 컴플리트 전 갑시다. 이건 나중에 뭐 상황 괜찮아지면 먹, 먹읍시다. 경험치는 못 얻겠지만 이렇게 해서 깨면은 이백 원을 버니 일단 자금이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좀 큰 게임이기 때문에. 빵을 좀 너무 많이 팔았다. 이렇게 많이 먹는 줄 몰랐는데 겉드가 문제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딴, 단, 몇십 원 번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본 그레이브야드 이쪽에 있는 그거죠. 그 전에 여기서 음식 좀 먹고 사가지고 갑시다. 아까 잘못 팔았다, 야. 또 오백 원에서 좀 싸졌네. 가자. 음, 산을 타면은 음식을 더 많이 먹는구나. 여기, 여기에도 하나 있네. 아, 그런 거였군요. 산이나 그런, 그런 곳을 탈 때 음식을 더 많이 먹는 시스템이었네요. 제가 몰랐어요, 그걸. 새로운 사실을 알아갑니다. 일단 저희 이번 전투 빠꾸 없어요. 빠꾸가 없는데 반해 상대방은 좀비네요. 예, 이거 좀비 상당히 강한데 일단 남, 지형을 한번 봅시다. 지금 로테이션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먹고 버티면서 싸운다라는 계획은 나쁘지 않긴 한데 여기에 누가 올라가냐가 문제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버텨야 되는 단점이 있고, 그렇게 되면 일단 지형은 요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목과 머리가 떨어지는 게 약점이죠. 프렐 이 친구가 버티질 못할 것 같고, 이 친구 금방 더럽게 높을 거거든요, 지금? 얘는 사실상 의미 없는 친구고, 여길로 바로 보냈으면 됐겠다. 얘, 얘도 나쁘진 않네.
아, 뭐야, 여기 두 개가 막혀 있으면은 일로밖에 못 오네. 그럼 여기서 세 명이 다구리 치면 되겠다. 지형 아주 잘 이용했네요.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아래로 몇 명 돌긴 하는데 그 친구들도 어떻게든 처리가 될 것 같아요. 얘를 일로. 소드마스터를 아래쪽으로 빼줘야 되나? 이렇게 되면 기다리고. 어, 들어왔다. 다행히 몽둥이가 들어왔네요. 오케이. 한 놈 커트. 다음에 들어온 다음 찌르는 게 가능할 텐데, 저 친구가. 일단 얘네들이 그 앞으로 갈라는 특성이 잡혀 있어서 인공지능이 그래서일 거예요. 얘는 방어 올릴 필요 없고 고저차로 방어 능력 상승해 있는 상태니까 찌르겠지? 어, 안 찌르네. 숲이라 그런지 한 칸만 이동했는데도 찌르질 않네요. 다시 살아나도 <laughs> 눕히죠. 거의 무슨 공성전인데 이거? <laughs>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거진 공성전. 들어와. <laughs> 아, 아. 오, 야, 야, 이- 이건 좀, 시체가 여기 아래 있어요. 이건 좀 많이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음, 추가 안 해주더라고요. 이건 좀 위험한데? 시체가 이쪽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일로 빠졌네요. 아, 여기 시- 빠질 수가 없지. 얘를 그럼 뒤로 한 칸 물러줘야 되는데. 다행히 살아난 건 얘네요. 근데 얘도 살아날 수 있는데. 저 그래가지고 한번 클리어하면은 나중에 네크로맨서 모드 해서 해보려고요. 한번 써보고 싶어요, 네크로맨서. 아마 게임 데이터 추출해가지고 해주신 분 있을 거예요. 얘를 일단 뺄게요. 부활 안 하네? 왜지? 그냥 이 도끼를 드는 게 나았을까? 모르겠다. 안 오냐? 빨리 와라. 왔다.
저희가 뭐 움직인 다음에 싸울 필요는 없겠죠 뭐. 끝! 승리! 야, 일단 이 티어 도끼, 이 티어 무기인 도끼를 얻을 수 있게 됐어요. 이 친구는 아직 프레이를 늘려주고 싶은 마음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뭐 되기 좋죠. 되기 늘려주고, 얘는 아직 검 들어야 되고, 얘 되기 늘려주고, 얘는 프레이를 늘려줍시다. 일단은 되기 늘려주고요. 이러면 될 것 같아요. 갈 수 있을까? 여기까지? 얘네 밥 굶을 것 같은데. 이게 산 넘을 때는 밥을 더럽게 많이 먹어요, 얘네가. 여기서 이제 산이 끝났다 싶으면 이제 밥을 이제 반으로 딱 줄여놨는데 지금 더럽게 많이 처먹고 있네 이거. 야, 니들 그러다 굶어 뒤져 이놈들아. 밥 좀 주세요. 야, 이건 너무 양아치 아니냐? 괴물 잡아달라. 잠깐만. 이건 아마 지금 못 깰 거예요. <laughs> 저 괴물 잡아달라는 거. 별 이성짜리 사백 원짜리 미션. 음... 장비는 괜찮긴 한데 이 친구가 지금 너무 약하죠. 뒤로 빼주고요. 이렇게 해서 싸우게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밥을 좀 사주고 해야 되니까 일단 다른 데로 저희가 이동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밥을 사주긴 해야 돼요. 두 배야? 미쳤나봐. 안 사줄 수도 없고 이거.
이동합시다. 천 원은 있어야 됩니다. 활을 좀 너, 화살을 좀 너무 많이 쓰긴 했다. 약간 손해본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네요. 그래도 뭐 애들 안 다치고 장비도 안 망가졌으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저희. 아, 트레이딩 카레바 습격하고 싶다. 우드 <laughs> 검인데? 사람하고 좀 싸우고 싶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사람하고 싸우고 싶어요, 저희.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이렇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하고 싸워야지. 여기 싹 다 성만 있나? 그렇진 않지? 성. 작은 마을 몇 개, 성 한두 개? 그렇게 있네요. 아마 여기라면 사람하고 싸우는 이벤트를 줄 것 같은데, 예, 이런 식으로. 일단 저희가 제일 만만한 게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하고 싸워야 돼요. 제가 남부로 온 이유 중 하나가 남부는 사람이 제일 많아요. 그 적들로 출연해주는 친구들 중에 사람이 제일 많아서 사람들이 그리고 장비를 또 많이 가지고 있고. 안 맞네. 뿜, 뿜, 뿜.
깨비. 위쪽 지원 가야겠다. 와, 이걸 찔렸네. 일단 수월하게 잡았고 레벨업도 생겼고. 금방 너무 잘 찍힌다. <laughs> 리졸브가 완전 분신인 것 같긴 한데 금방 잘 찍히네. 일단 패스파인더로 어느 정도 위치 선점 가능하게 해주고.
엠버시드인데 엠버시드 관련된 미션을 주지를 않네. 백칠십 원. 화살도 부족하고. 싸움꾼. 음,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지도 않아요. 지금 신병으로 받아들이기엔 너무 안 좋은 친구라. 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있네? Cultist hood. Cultist가 없어. 배달? 오케이. 배달 좋지. 하루인데 배달에 삼백 원이라. 난 화살도 하나 사야 되고 음식도 사야 되고. 배달 위치는 여기야? 음, 일단 가봐. 아, 누군가한테 습격만 안 나가면 딱 좋은데 지금 상황이 왜 이렇게 습격을 당할 것 같지? 쉬. Thug, marksman, raider. 저거 지금 저희가 공격하면은 뭐 할 수가 없네. 음, 개 비싼데. 하, 아, 이거 아래쪽에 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곤란해요. 다시 북부로 올라가야 될 판인데 오백 원짜리 별 이성짜리 미션 백 퍼센트 검인데 이게 검이거든요. 안 해요. 올라갑시다. 아래쪽에 뭐 받으면 미션 받으면서 할 만한 그런 곳이 없어요. 식량이 없네. 야, 불타고 있는데 여기? 죽을 수 있어요. 고블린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야, 이 석궁 씨! 앙. 야, 쟤네 붙었다, 시대. 괜히 움직이지 마. 십오 퍼센트나 나오네요. 일단 저희는 얘네가 소모전 할 때까지 방어 위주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사십오 퍼센트. 어디 오냐. 얘가 근데 버텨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못 버티겠다, 얘. 손절하겠습니다. 이 친구도 뒤로 빼줘야 될 것 같고요.